오월 십구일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에스더 육 장 십사 절에서 칠 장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뿌린대로 거두는 삶입니다. 자승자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의 밧줄로 자신을 묶는다는 말입니다. 모든 일에는 결국 끝이 오기 마련인데요. 그런데 그 끝에 있어서는 자신이 뿌린 대로 거두게 됩니다. 당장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잘 풀리는 것만 같았던 하만은 결국 자신이 만든 악한 계략에 자신이 넘어지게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세계관은 사필귀정, 인과응보를 말합니다. 즉 모든 일들은 결국 옳은 이치대로 돌아간다. 모든 행동은 그에 상응하는 결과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당장에는 억울해 보이고 의인들에게 불합리한 일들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승리가 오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창조자이시고 다스리는 자이시기에 그분의 뜻대로 통치하심을 말합니다. 이 사실을 알 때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안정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상황들로 자녀들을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더가 왕에게 자신과 자기 민족의 생명을 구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구는 에스더가 목숨을 걸고 왕에게 요청한 것이었습니다. 지난주 말씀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에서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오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하니라 라고 모르데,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에스더는 왕이 자신을 죽일 수도 있는 환경에 놓였지만 민족의 구원을 위하여 해야 할 일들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해야 할 것을 아는 자들, 사명을 가진 자들의 마음가짐입니다. 반면에 그 마음에 사악하고 악독을 품은 자들의 삶은 어떠한가요? 자신이 높아지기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드높여짐을 기뻐합니다. 마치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인간의 원죄의 모습처럼 자신이 높아지는 것을 기뻐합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자신의 마당에 장대를 세워 자신이 높아지려 하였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자신의 숨은 의도들이 다 드러나 탄로나게 되고 결국 자신이 세워놓은 장대에 자신이 걸려 죽게 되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합니다.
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우리는 결말을 다 알고 보는 고로 하만의 새까만 마음의 중심이 탄로남을 보면서 극적인 결말에 탄성을 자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들에게 악인들의 만행을 보여주는 이유는 그 어리석음을 우리는 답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서두에 자승자박이라는 말처럼 자신의 밧줄로 자신을 묶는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만의 계략을 이야기하였을 때에 아하수에로 왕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심중에 품은 자라고 표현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뿌린대로 거둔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심중에 무엇을 뿌리고 있는지 삶은 분명 열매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무너져야 할 영역들을 드러내어 주시고 발견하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말씀이 내 마음을 비추었을 때 그 말씀에 반응하며 돌이키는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우리 안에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려는 마음의 중심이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가 스스로를 구속하고 묶으려고 하는 모습은 없었는지, 오늘 어리석은 하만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를 돌아보며 내 안에 고집하고 있는 무너져야 할 영역들을 주님께 물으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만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 삶에도 혹시 마음의 중심에 내가 높아지려고 하고 남을 멸시하는 마음이 있지는 않았는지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한 자유를 우리가 잊고 진리가 아닌 것으로 스스로를 구속하고 묶으려고 하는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를 다시 한번 주님께 물으며 우리 중심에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와 그 말씀의 기준으로 오늘 하루도 기쁨과 자유함으로 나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